안녕하십니까. 데미안 팀의 발표를 맡게 된 데미안 팀장 곽영균입니다. 저희는 사월에 창설된 팀이고요. 새로운 세상을 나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젊은이들의 성경이기 때문이다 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네 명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 활동 내용으로 국내 아동센터에 동화책 기부를 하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오월에 이제 발주를 넣었던 동화책이 도착을 해서 단대동 다함께 돌봄센터에 책을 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희 책을 읽고 아주 즐거워한다고 하네요. 김치 어디까지 먹어봤니 캠페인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외국인분들과 함께 이제 김치에 대한 강의를 좀 진행해주고 또 김치를 이용한 여러 요리를 먹어보기도 하고 김치를 이용한 김치전 만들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동북공정에 대해서 좀 알리고 김치에 대한 인식을 좀 바로 잡아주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캠페인 통해서 저희도 이제 많이 배운 점이 있었고요. 다음 활동으로는 케이에프씨 활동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번에 이어서 이번 회차는 이제 한국의 술 문화라는 주제로 진행을 해왔고요. 한국의 술 문화 예절, 지역별 술, 다양한 술의 종류 등을 이렇게 좀 소개를 하면서 같이 마셔보기도 하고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월 활동 내용으로 이제 외국인과 함께하는 식물 클래스를 진행했습니다. 식물이 주는 작은 위로라고 해서 반려 식물을 직접 심어보고 거기를 통해 좀 힐링을 좀 얻고 집에 가져와서 키우면서 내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보통 외국인들이 혼자 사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친구들한테 좀, 좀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는 또 좋은 캠페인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 메리플랜트 사장님과 이제 좀 컨택을 해서 진행한 건데 다음에도 좀 이런 캠페인 기획을 해서 이번에는 뭐 청년들이나 한국인 대상으로도 위로를 줄 수 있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 칠월 활동 예정으로 케이에프씨 캠페인 정기 캠페인 진행할 예정이고요. 한국의 미성숙놀이가 그 주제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시작이라도 해보자. 이거는 저희가 좀 크게 준비했던 건데 센서스튜디오님, 핸다님, 그리고 더빙레이디님을 섭외를 해서 이제 강연을 칠월 이일에 동대문 오랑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발표 마치겠습니다.